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백오십이 번부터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보기 일의 내용을 참고하여 보기 이의 밑줄 친 조사에 대한 탐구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여러분, 조사하면 첫 번째로는 체언 다음에 띄어쓰기 없이 바로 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의존 형태소이고 문법적 의미가 있는 형식 형태소가 있는데, 꼭 문법적 의미만이 아니라 조사의 종류 중에서 보조사 같은 경우는 의미를 보충해주기 때문에 꼭 우리가 문법적 의미만은 해당하지 않겠죠. 음, 그래서 격조사가 있고 격, 어떤 자격을 준다. 그래서 주격하면 예를 들면 주격하면 주어의 자격을 주고, 보격은 보어, 관형격은 관형어, 또 부사격은 부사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의미를 더한다라는 말은 예를 들면 은과는 도, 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은는 도만, 은는은 대조, 사과는 빨갛고 귤은 노랗다 이런 것들, 나도 먹었다 이런 것들, 나만 먹었다 이런 것들. 여러분, 접속조사 같은 경우는 같은 자격을 이어준다 그랬잖아요. 와와 과, 뭐 이랑, 이랑, 하고 이런 것들이 접속조사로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 각각의 이제 이것들이 조사인데 설명을 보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이 조사가 어떤 조사인지만 미리 한번 살펴보고 선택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에는 부사격 조사예요. 이렇게만 쓸게요. 상돈이를 을는 목적격 조사예요. 상돈아 부르고 있죠? 포격 조사고요. 잘도 자는구나. 요거 보조사이고요. 선생님 제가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통용 보조사, 보조사로 쓰이고요. 국어는 은는 이거는 역시 보조사입니다. 그 다음에 요즘 연애해요. 그래서 오늘 수학 시간도 역시 의미를 보충해주는 보조사이고요. 잠도 못 잘 만큼 보조사이고요. 얼굴도 보조사. 음, 참고로 여러분들 보조사는, 보조사는 의미를 보충해주는데, 의미를 보충해주는데 이것이 이 자리에 원래는 격조사가 와야 할 자리예요. 근데 의미를 보충하기 위해서 격조사 탈락시키고 보조사가 붙는 거니까 그걸 여러분이 알면 돼요. 어, 이렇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수학 시간도 잤어요. 수학 시간에 자다. 이런 것들이 애가 와야 하는데 탈락시키고 도가 왔다 정도만 이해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자, 안 자고 짝지, 짝지는 짝꿍, 짝꿍, 짝꿍이구나. 짝꿍이라는 말 하도 안 써가지고 여러분.
짝꿍, 만두와 열심히 수업 들을게요. 만두와 수업 듣는다. 이거 와, 와, 와는 이때는 부사격 조사예요. 쪼갤 수가 없으니까 여기 너와 나를 위하는 거는 너를 위하다, 나를 위하다 하니까 이때는 접속 조사로 쓰인 것입니다. 이 정도로 하고 선택지 보겠습니다. 자, 어, 에이비씨는 채원에부터 채원이 문장 일정한 자격을 준다. 격조사이다. A는 부사격, B는 목적격, C는 호격이니까 맞는 설명이죠. D, 잘도 자는구나. 부사, 잘이 부사예요. 잘 잔다. 용어는 꾸며주니까 의미를 강조하죠. 보조사는. 그리고 E는 어절, 한 어절, 띄어쓰기 한 단위를 어절이라 그러고 높임의 의미를 지니며 격조사 대신 쓰였다 그랬는데 이거는, 이거는, 어, 보조사, 이건 보조사예요. 어, 높임의 의미를 지니긴 한데 이게 이제, 어, 격조사 와야 할 자리에 보조사가 들어가긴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이 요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격조사 대신 쓰인 게 아니라 쓰인 게 아니에요. 그냥 들어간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할 때 가가 격조사거든. 거기에 또 붙는 거야. 그래서 얘는 탈락시키지 않는다. 그래서 이 요가, 요가 여러 군데 많이 쓰인다 그래가지고요. 통용 보조사라고 합니다. 격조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대신 쓰이는 것이 아니라 아예 그냥, 그냥 붙는 거야. 격조사가 이 와야 할 자리가 아니라 격조사가 있든 없든 그냥 붙는 거예요. 이렇게 어미 뒤에도 붙고 품사 뒤에도 붙고 그렇습니다. 자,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이거 답 이 번인데. 자, 그 다음 한번 F는 F, 여기 국어는 F는 수학과 국어에 느끼는 재미가 다르다. 그래서 은는은 대조의 의미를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G, 상동이가 수학 시간뿐만 아니라 다른 수업 시간에도 수학 시간도니까 다른 시간도 잤다는 얘기니까 맞겠죠? 맞고요. 사 번 H는 I는 격조사가 놓이는 자리에, 즉 H 같은 경우는 어, 잠을 자다니까 잠을 못 자다니까 을이 와야 될 것이고요. I는 얼굴, 영인 얼굴이 예쁘다. 얼굴이 예쁜데 이렇게 와야 되겠죠. 이 대신에 도가 쓰인 것이다. 이요. 그다음에 J는 어, 만두와 이거는 채원을 부사어로 만드는 격조사. 그래서 아까 말했잖아요. 부사격 조사라고. 둘 다 J하고 K하고 와로 형태가 같지만 이거 J 같은 경우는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부사격 조사고요. 이 K 같은 경우는 너와 나란 단어를 바로바로 연결해주는 접속 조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문제가 있다 말씀드리고요. 삼백오십삼 번 보겠습니다. 보기에 밑줄 친 단어를 바르게 분류한 형태, 분류한 것은 형용사와 관형사를 구분하는 기준 하나로 서술하는, 서술하는 기능이 있다. 즉 형용사는, 형용사는 용언이니까 주어를 풀이하는 주어를 풀이하는 서술 기능이 있어요. 예쁘다, 꽃이 예쁘다 이렇게. 또 용언이니까 얘는 용언이니까 얘는 부사어의 수식이 자연스럽고, 관형사는 서술성이 없고 또 뒤에 체언을 꾸며줍니다. 서술성이, 서술성이 없고 체언을 수식한다는 거, 수식이요. 어, 수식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A. 그는 붉은 빛깔의 옷이, 옷이 어울린다. 붉은 빛깔 하면은 여러분 어, 붉다라는 형용사예요. 형용사가, 형용사가 어, 체언을 빛깔을 꾸밀 수 있게끔 형태를 바꿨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형용사의 관형사형이라고 합니다. 관형사형. 그래서 그러면 서술성이 있다라고 할 때 빛깔이 붉다 이렇게, 빛깔이 붉다 이렇게 해서 붉다는 서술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그 형용사, 어, 네, 형용사, 관형사 구분하는 거였죠. 무슨은 무스다라는 단어가 없죠. 그래서 무슨은 말 꾸며주는 관형사겠고요. 어른이 되고 난 예책, 아, 예은 우리가 세책, 헌책, 예책에서 바로 그냥 관형사로 가는 거죠. 외웠죠. 음, 갖은 고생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거 갖은이 같다? 라고 올 수 있을 것 같잖아. 근데 같다가 형용사 같다가 있을까 싶어요. 갖은 고생은 모든 고생, 온갖 고생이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이때는 얘는 형용사의 관형사가 아니라 그냥 관형사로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얘처럼 붉다, 빛깔이 붉다, 고생이 같다? 말이 좀 안 되잖아요. 서술성이 없잖아. 그래서 관형사로 판단해 주시고요. 활기찬 그의 모습, 이거는 그가 활기차다라고 해서 이것이 여기 음, 일 에이처럼 형용사가 관형사가 된 거예요. 형용사의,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관형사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형용사인 거는 A하고 E, 그리고 나머지가 관형사 되겠습니다. 오 번. 다음 삼백오십사 번 보겠습니다. 보기에 기역 디귿에 해당하는 것을 바르게 분류한 것은 대명사, 관형사, 부사 중에는 지시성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시대명사, 지시관형사, 지시부사 있고요. 기본적으로 지시성은 이, 그, 저가 있습니다. 음, 그 형태가 같을 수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해야 돼요. 자, 어디입니까? 입니까가 여러분 조사, 이다 이기 때문에 어디는 지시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그러니까 이리 오다라는 거니까 얘는 용언 꾸며주니까 지시 부사겠고요. 그 다음에 C, 여기, 여기, 거기, 저기는 여기란 장소를 대신 가리키는 지시 대명사, 체언도 붙으니까요. 조, 아니, 조사 붙으니까, 로가 조사니까요. 지시 대명사요. 그 다음에 저 곳이니까 곳 꾸며주는, 의조명사 꾸며주는 관형사, 지시 관형사이고요. 내일이 용언 바로 꾸며주니까 이것도 이제 이건 이제 지시성은 아니고 이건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 부사인데 지시성, 내일이라는 어떤 날짜를 가리키니까 지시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명사니까 기역, 부사니까 디귿, 대명사니까 기역. 그러니까 기역에는 A하고 C 있고 또 이제 관형사는 D, 부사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 이 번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 세 문제 풀어봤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복습하시고 예습을 문제를 꼭 한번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 안녕.